꽃다숨 집마당에 있는 캐모마일입니다. 어, 오늘 잠깐 시간 내서 꽃다숨 집마당에 심어놓은 것들 몇 가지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. 음. 조금 전에 보신 거는 캐모마일 보신 거고, 요거는 아, 제가 더워갖고 지금 양산을 썼더니, 썼더니 음, 풀이랑 같이 자라고 있네요. 이게 뭐냐면은 베고니아예요. 꽃이 핀 게, 아, 여기 핀 게 있다. 여기 핀 게 보이네요. 여기도 꽃이 피기 폈네요. 이게 제가 너무 일찍 심어가지고 한번 다 얼었던 거예요. 그래서 죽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안 죽고 이렇게 살아난 거 보면 좀 기특합니다. 아, 그리고 여기는 아, 낮달맞이. 낮달맞이는 진짜 잘 큽니다. 어찌 이렇게 잘 크는지. 아무데나 그냥 꽂아놔도 음, 잘 자라는데, 작년에 심었던 메리골드들이 씨가 번져갖고 여기 앞에 그냥 쭈루룩 났네요. 제가 올해는 메리골드를 좀 많이 심었는데 이거는 그냥 꽃, 아유 여기 봐요. 아유, 엄청 많이 나 올라오고 있네 메리골드가. <laughs> 이 낮달맞이고요. 음, 여기는 동국. <coughs> 동국을 쭉 심었습니다. 이렇게 동국도 해마다 이렇게 다시 심어야지 꽃이 실하게 펴서 올해 다시 다 이렇게 심은 거예요. 그리고 여기부터는 쭉 다 구절초예요. 음, 저기까지 구절초. 지금 막 이제 올라오고 있죠? 예. 구절초를 쭉 심었고, 오늘은 제가 음, 앞에 있는 꽃밭도 보여드리고, 지금 딱 캐모마일이 어, 캐기 좋을 때, 아니 <laughs> 꽃 따기 좋을 때가 돼서 <clears throat> 캐모마일 따러 왔다가 지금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.
아, 예쁘죠? 요걸로 이제 허브차를 만들 거예요. 꽃다숨 정미란은 오늘 이렇게 또 캐모마일과 마당에 있는 꽃과 함께 어, 잠깐 쉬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